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윤석열 당선인의 정부 조직 윤곽이 드러났다. 깜짝 발탁된 장관 후보로 원희룡 전 지사 얘기가 화제다. 그는 대장동 일타 강사로 명성을 얻은 후 장관 후보까지 온 거다. 원 장관 후보가 이름을 타기 시작한 건 대장동의 혹제기에다 부동산 개발 사업권과 수익구조에 대한 타고난 분석 능력 덕이다. 강의 말미에 그는 재명아 우리 다 걸고 한판 할까? 로 이재명 당시 후보의 거짓말이나 부정부패의 혹을 정면으로 걸고 넘어졌다. 윤 당선인이 원 전 지사를 국토부 장관으로 지명한 건 이처럼 원 전 지사의 부동산 분석 능력과 탁월한 식견 때문으로 보인다. 원 전 지사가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다. 그의 정치력과 정무 능력에다 제주지사 경력이 발탁 우선순위로 꼽힌 이유로 해석되고 있다. 세간의 평가는 기대 반 걱정 반이긴 한다. 한국경제신문은 윤석열 정부가 정치 이슈된 부동산 강단 있게 풀어나갈 것으로 평가는 했다. 한국일보는 안정감을 평가했다. 원희룡 전 지사장관 발탁에 기대를 거는 이유는 부인인 강윤형 씨의 목동 주택매매 사유에서 찾기도 한다. 강윤형 씨는 티비 매일신문 인터뷰에 서울집을 팔고 제주집을 샀다. 그런데 팔고 싶지 않았다고 한다. 왠지 서울집이 오를 것 같았다는 거다. 결국 원 전 지사 뜻에 따라 팔억 삼천에 팔았고 그게 육 년 만인 지금은 이십육억이란다. 일반 서민이 보기에는 다소 황당한 얘기지만 사실 부동산 실태가 그렇다. 날이 새면 치솟던 부동산 값으로 얼마나 많은 국민이 속앓이를 했는가. 원 전 지사 부부의 경험에 기초해 부동산 대책이 어떻게 나올 건가 기대되는 근거가 목동 주택을 팔고 제주주택을 산 이유에 있지는 않다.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서민에게 집을 살 선택 기회를 많이 제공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 심정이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 후보는 부동산 불필요하게 자극하지 않겠다고 한다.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너무나 많이 바뀌며 부동산 값을 오히려 증폭시켰던 사례를 반면교사하겠다는 뜻이다. 강윤형 씨의 상식을 믿는 이유는 제주관사가 삼천 평이라는 얘기를 듣고 도민 세금인데 자신들을 위해 쓰는 건 말이 안 된다며 관사를 어린이 도서관과 평생교육관으로 내놨다는 얘기이다. 원희룡 장관 후보는 서울 아파트 판 것은 십억 원 넘게 오를 건 몰라서가 아니다. 공직자는 당연히 그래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이라고 힘주어 강조한다. 국민도 그의 청렴과 성실한 활약을 믿어보겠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